안녕하세요 여러분, 벨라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기 이상한 걸 들고 왔죠. 이거는 이렇게 제가 가지고 있는 렌즈를 다 한번 들고 와봤어요. 이게 원래는 일상 영상을 지금 찍어볼까 고민을 하고 있어서 렌즈를 선물 받으면 바로 차곡차곡 정리를 하는데 그 영상을 찍을까 하다가 제가 가지고 있는 렌즈를 다 보여드리는 컨텐츠를 만들면 어떨까라는 생각에 이렇게 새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이렇게나 많거든요, 렌즈가. 여러분 보이시죠? 렌즈가 이렇게 많아요. 제가 하나하나 꺼내면서 정말 간단하게 리뷰를 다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timetable도 적어놓을 테니까 여러분들이 궁금한 렌즈 있으시면 바로바로 클릭해서 좀 이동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을게요. 그러면 바로 시작해볼게요. 진짜 많아서 너무 기대돼요, 저도. 우선 여기 뚜껑이 있는 렌즈는 제가 저번에 렌즈 하울 찍으면서 렌즈 스토리랑 렌즈미랑 렌즈타운이었나? 이렇게 세 개 찍었었잖아요. 그래서 그때 뜯었던 렌즈를 이렇게 보관을 해요. 그리고 그때 렌즈 하울 때 제일 많이 물어보셨던 게 이 렌즈를 그때 한 번에 한 10개 정도를 아마 깠을 거예요. 그죠? 그래서 10개 정도를 다 까면은 어떻게 보관을 하냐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보통은 이렇게 다 까놓고 다 사용한다고는 생각을 안 하고요. 한 달 착용이라도 정말 한 달에 한 번 착용하고 버릴 때도 있고 이래서 기간이랑 세척을 정말 정말 중시하는 편이에요. 이제 요거 뚜껑은 버리고 본격적으로 요 렌즈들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정말 손에 집히는 거 하나하나 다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저도 어떤 렌즈를 사용하고 있는지 모르니까. 가장 먼저 오렌즈가 진짜 진짜 많은데요. 이거는 오렌즈 스페니쉬 브라운이네요. 이거는 one day 렌즈고 요새 제가 진짜 진짜 영업하고 있는 렌즈예요. 좀 눈매가 진해야 얼굴이 전체가 사는 그런 스타일인데 혼혈 렌즈 같은 경우는 너무 파충류 같아 보이고 동공 작은 것만 더 드러나게 되고 약간 그런 기분이 들더라고요. 근데 스페니쉬 같은 경우는 혼혈 렌즈는 아닌데 약간 사람의 분위기를 바꿔주는 그런 게 있어요. 약간 눈동자가 맑게 변한다고 해야 되나? 그레이 컬러랑 이렇게 브라운 컬러가 있는데 저는 브라운 컬러가 좀 더 맑게 표현이 되고 그레이 컬러는 정말 미세하게 회색빛이 돌아서 오묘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컬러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브라운, 그레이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오렌지 러시안 실버인데 혼혈 렌즈 중에서도 약간 자연스럽게 눈매가 바뀌어서 고양이상 메이크업 할 때나 동공은 엄청 작아 보이지는 않은데 묘하게 분위기를 바꿔주는 게 있어서 그걸로 정말 추천하는 렌즈입니다. 오렌즈가 전체적으로 눈이 편한 것도 있고 그래서 더 잘 찾게 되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오렌즈 시크리스 3콘 내추럴 그레이네요. 이거는 사실 막 엄청 잘 써보진 않았는데 이것보다 더 추천드리는 게 저는 이거 오렌즈 시크리스 요거는 코랄 그레이. 이거랑 이거랑 진짜 미세하게 다른데 내추럴 그레이 같은 경우는 코랄 그레이보다 더 인위적인 느낌이 나요. 렌즈의 그래픽이 살짝 달라서 코랄 그레이를 더 추천드리고요. 이거는 진짜 그레이 렌즈 데일리로 쓰시는 분들은 정말 쟁이셔야 할 그런 렌즈예요. 진짜 예쁘거든요, 코랄 그레이가. 그 다음에 약간 비슷한 라인으로 있는데 요거는 아이고 뜯어져 버렸다. 요거는 내추럴 브라운이에요. 지금 착용하고 있는 렌즈도 요거고요. 정말 너무 편하고 진한 메이크업 할 때 어울리는 브라운 렌즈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브라운 렌즈긴 한데 앙칼진 느낌이 드는 그런 브라운 렌즈거든요. 그래픽도 그래픽인데 뭔가 이렇게 테두리도 좀 날렵하고 뾰족뾰족하게 퍼져나가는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더 날카로운 느낌이 들어요. <laughs> 메이크업을 생각하지 않고 렌즈를 고를 때 제일 손 많이 가는 렌즈라서 진짜 추천드려요. 아까 내추럴 그레이는 별로였는데 내추럴 브라운은 괜찮습니다. 추천. 그리고 이거 진짜 잘 썼었는데 이거는 오렌즈의 이름이 뭐지? 프리미엄 실리콘 렌즈 스톤베리이고요. 엄청 흐리멍텅한 그레이 색상이에요. 조금 붉은 느낌도 있어서 혈관은 붉으스름해 보이는데 그레이 렌즈라서 여우상 같아 보이는데 여리여리한 여우? 착용감도 정말 좋았고 또렷해 보이는 렌즈는 전혀 아니고요. 여리여리 몽환적이다. 몽환적인 렌즈. 그레이 렌즈 중에서도 진짜 추천하는 렌즈예요. 진짜 이거 정말 예뻤어요. 스톤베리에 연결해서 보여드리는 거는 요거는 골드베리라고 되어 있고요. 제 기억에 스톤베리만 엄청 기억에 남는 거 보니까 이건 엄청 잘 쓰진 않은 것 같아요. 이건 정확히 기억 안 나는데 막 추천하고 싶었던 컬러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글로리 렌즈예요. 이렇게 펄이 박힌 렌즈들이 좀 많이 유행을 했는데 그냥 눈 안에 뭔가 이렇게 타타타타타 이렇게 낀 느낌이라서 그렇게 막 펄 렌즈를 좋아하진 않거든요. 그래서 이 오렌즈 라인도 별로 좋아하진 않았고 다른 뭐 렌즈미나 이런 데서 나온 것도 그렇게 좋아하진 않았어요. 글로리는 그렇게 잘 쓰지는 않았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체리 블라썸이었던 것 같은데 눈매에 약간 꽃핀 것 같은 느낌, 그런 렌즈 중에 하나예요. 가운데 동공 부분이 딱 잘려서 나오고 겉에 있는 테두리도 딱 잘려서 나와서 이 눈동자가 하나의 그런 꽃이 돼버리는 그런 렌즈 스타일들이 하나씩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체리 블라썸이라는 이름이랑은 잘 어울리는데 이렇게 끊겨버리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그렇게 만족스럽지는 않더라고요. 개인차, 이거는 좀 개인차인 것 같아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진짜 추천하는 렌즈인데 이거는 오렌즈 추잉 쓰리콘이에요. 정말 자연스럽고 정말 눈이 편해요. 한 달 착용하실 거면 진짜 추잉 한 번씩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사람이 정말 착해 보이고 순둥순둥해 보이면서도 렌즈 때문에 막 시선을 뺏기는 그런 정도의 부담스러움도 아니고 너무 잘 나온 것 같아요. 추잉이 진짜 라인 정말 잘 나왔거든요. 완전 완전 데일리한 그런 렌즈입니다. 정말 추천드려요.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추천을 드리는 렌즈인데 이거는 폴링이에요. 렌즈가 아까 그 추잉 같은 경우보다도 이게 조금 더 진하고 고동색인 컬러라서 편하고 자연스러우면서 눈을 좀 더 진하게 만들어줘서 이것도 진짜 같은 라인으로 추천드립니다. 오렌지가 눈이 정말 편하고 컬러도 잘 나오고 그래픽도 잘 나와서 데일리로 쓸 수 있는 렌즈 진짜 많은 것 같아요. 오렌지의 로맨틱 헤이즐이라는 컬러예요. 이거는 제가 써봤을 때 진짜 자연스럽고 정말 데일리에 최적화된 그런 렌즈라서 요즘은 좀 심심해서 자주 쓰고 있지는 않은데 학생분들이나 뭐 직장인분들은 이런 렌즈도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막 요새는 잘 쓰진 않아서 정확한 리뷰를 드리기는 조금 힘들어요. 이건 오렌지의 선샤인 브라운이라는 컬러고요. 이거는 아까 그 헤이즐보다도 이게 조금 더 연하고 테두리가 엄청 흐릿해가지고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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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연스러워요. 정말 정말 자연스럽거든요. 눈가가 초롱초롱한 것 같으면서도 약간 좀 밝게 돼요. 이미지를 좀 연하게 만드시고 싶으신 분들한테 추천드립니다. 안나수이 렌즈고요. 아까 말씀드린 오렌즈 선샤인이랑 되게 비슷한 느낌이었는데 그 선샤인이 약간 닫힌 느낌이 아니고 퍼지는 느낌인데 이 안나수이 같은 경우는 테두리가 살짝 막혀있고 조금 더 진한 컬러거든요. 이게 조금 더 커 보여요, 눈이. 그렇게 비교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렌즈타운이랑 포니님이랑 콜라보한 퍼스트릿 렌즈인데 이게 제가 컬러를 다 써봤거든요. 근데 브라운도 진짜 예쁘고 이 그린이 진짜 진짜 예뻐요. 이 그린이 굉장히 독특하고 튈 것 같잖아요. 근데 테두리가 또 브라운이에요. 눈매랑 정말 잘 어울리면서 진짜 저는 포니님의 이 디자인 능력에 정말 감탄을 했거든요. 진짜 잘 어울려요. 브라운이 또 특징이 뭐냐면 약간 grayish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브라운인데도 엄청 질리지 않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렌즈라서 진짜 정말 강추합니다. 여러분 이거는 제가 일본에서 샀던 릴문 렌즈예요. 일본 렌즈가 진짜 직경도 크고 약간 연하면서 크고 사람 눈 자체를 바꾸는 그런 스타일인 것 같아요. 화장을 안 했을 때 굉장히 괴물 같아 보이는 그런 렌즈거든요. 다신 사진 않을 것 같은데 화장 진하게 했을 때는 정말 예뻐요. 저는 그레이 색상보다는 크림 베이지가 조금 더 나은 것 같아요. 그래도 약간 눈이랑 어우러지는 느낌이 있어서. 그 다음에 소개해드릴 거는 요거는 이제 프레쉬콘 렌즈예요. 이런 네모난 느낌이 아니고 이렇게 얄쌍하게 나와서 어디 보관하고 다니기 진짜 괜찮아요. 파우치에 넣고 다니는 렌즈인데 테두리가 보시면 진짜 동그래서 눈매 동공을 진짜 딱 살려줘서 진짜 사람을 또렷하게 만들어줘요. 인상을 이렇게 딱 또렷하게 만들어주는데 여기 컬러가 보면 굉장히 많아요. 이 브릴리언트 브라운이 제가 파우치에 넣고 다니는 아이템이거든요. 왜냐면 어디 가서 렌즈를 버리고 기존 메이크업에 렌즈를 착용하더라도 위화감이 전혀 없는 렌즈고 파우치에 쏙 넣기도 너무 편해가지고 잘 휴대하게 되는 그런 렌즈입니다. 프레시콘에서 착용감은 좀 별론데 그래픽으로 추천하고 싶은 렌즈거든요. 이거는 윈섬 브라운이라는 컬러고요. 프레시콘은 이 라인이 그래픽을 정말 잘 나왔어요. 그래서 그 한 달용 라인도 진짜 잘 나왔고 이것도 잘 나왔는데 이거는 착용감이 조금 저한테 아쉬워가지고 잘 안 맞고 도트로 형성돼가지고 직접적으로 봤을 때 엄청 또렷해 보이지는 않는데 약간 사람이 또렷해 보인다는 느낌은 있어요. 그래서 좀 면접용 렌즈? 약간 그런 느낌? 이거는 프레시콘의 블루 색상의 렌즈가 두 개가 있어요. 심지어 그래픽이 굉장히 비슷한 게 하나는 베이비 아쿠아고 하나는 벨벳 블루입니다. 이 벨벳 블루가 조금 더 진하고 블루 색상이 강해요. 그리고 약간 어두운 블루색? 이 베이비 아쿠아 같은 경우는 약간 더 하늘색 쪽에 가깝고 여기 가운데가 좀 노란 빛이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조금 더 밝고 좀 명랑한 느낌이에요. 베이비 아쿠아가 아마 포니님이 껴서 되게 유명해진 컬러로 알고 있거든요. 엄청 사람 묘하게 만들어줘요. 이거 생각난 김에 껴야겠다. 이거 진짜 예쁘거든요. 그리고 같이 얘기하는 게 이 그린 컬러인데 이거는 그린 색상 자체를 바꿔주는 렌즈라서 혼혈 렌즈는 아닌데 굉장히 독특하고 자연스러운 느낌으로 색상을 바꿔주는 렌즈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프레시콘 라인에서 좋아했던 라인이 이 라인인데 그린 색상도 좋아하고 블루 색상도 좋아해요. 이거 정말 예뻐요. 색상.
차밍 브라운이 정말 잘 쓸 수 있고 약간 데일리로 쓸 수 있는 느낌이고, 그 다음 그레이 컬러 색상이 저는 정확히는 몰랐는데 이렇게 두 개가 있더라고요. 근데 제가 기억을 하는 바로는 이 미스티 그레이 같은 경우는 진짜 고양이처럼 바뀌어서 약간 사람이 날카로워 보여요. 그래서 좀 도도한 느낌은 있는데 좀 많이 동떨어지는 느낌도 있고, 근데 어반 그레이는 그레이 색상임에도 불구하고 약간 자연스러운 느낌이 있어서 이 미스티 그레이가 살짝 고양이 같은 느낌이면 이거는 차가운 도시녀 같은 그런 렌즈입니다. 세 개 다 색상이 조금 비슷해요. 클라렌 아이리스 one day고 이게 브라운 컬러고 하나는 그레이 컬러인데 눈에 약간 그 눈 있잖아요. 내리는 눈. 그게 약간 껴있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좀 더 겨울에 약간 따뜻한 느낌으로 연출할 수 있는 그런 렌즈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이 그레이 색상 같은 경우는 약간 늑대 같은 느낌이 나요. 눈밭을 이렇게 뛰어다니는 늑대 같은 느낌? 약간 메이크업하기가 힘들더라고요. 데일리스럽지도 않은데 엄청 튀는 그런 렌즈도 아닌데 네. 좀 독특한 스타일로 나온 렌즈인 것 같습니다. 아이리스는 이렇게 생긴 패키지에다가 전부 다 넘버로 되어 있더라고요. 이것도 같은 그래픽인 것 같은데 이거는 3001, 이거는 3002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서 좀 외우기 쉽고 약간 표기하기는 쉬웠어요. 이거는 제가 정확히 써본 기억이 없어요. 3001이랑 3002는. 그래서 이거는 살짝 패스를 하고 이거는 따로 빼놓고 영상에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고요. 3301 라인은 진짜 잘 썼거든요. 정말 자연스러운데 그레이랑 블랙 사이에 있는데 좀 부담스럽지 않은 정도의 발색이랑 부담스럽지 않은 정도의 크기로 부담스럽지 않은 정도의 테두리의 연함 이 있어서 정말 그 콤보가 너무 예쁜 그런 렌즈예요. 이렇게 핑크 컬러도 있고 브라운 컬러도 있는데 저는 요 3301번 블랙 색상을 더 추천하거든요. 그래서 다른 컬러도 얼른 써봐야겠어요. 이거 정말 잘 썼거든요. 이거 진짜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건 2900번 2900대 라인인데요. 이거는 제가 그린 색상인 요거 3번 2903번을 썼었는데 발색이 진하진 않고 약간 연한 느낌에다가 테두리도 좀 연하고 그래서 저한테는 조금 아쉽더라고요. 2901이나 2902처럼 데일리스러운 블랙이나 브라운 컬러를 더 추천하고요. 컬러를 도전하기 어려우시는 분들이 오히려 더 만족하실 것 같은 그런 느낌의 렌즈예요. 앤365 렌즈들을 보여드릴 건데 이거는 앤365 렌즈에 이름이 뭐였더라? 아, 엔실리안이에요. 이거 진짜 예쁜데 이거는 정말 껴도 티가 안 나요. 렌즈를 끼지는 못하는데 낀 느낌은 내고 싶고 엄청 티나면 안 되고 약간 그런 분들 있잖아요. 뭐 회사에서 렌즈 끼면 안 되시는 분들한테 약간 좀 얌체 같은 수법으로 낄 수 있는 렌즈라고 소개를 했었거든요. 저로서는 약간 돈 아깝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자연스럽거든요. 근데 약간 미세한 차이가 있어서 나만 아는 차이 같은 거죠. 이거는 한 달 착용 렌즈거든요. 이 엔솔로랑 엔듀오랑 엔 뭐였지 이름? 아무튼 세 가지 컬러로 나오는데 이 N요 라인이 진짜 약간 곤충, 파충류 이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처음에는 막 그렇게 좋아하진 않았는데 그중에서 제일 좋아했던 게 N듀오랑 N솔로예요. 여러분들이 아마 저를 처음 봤을 수도 있을 영상인 에뛰드 그 몽환, 여름밤 몽환 메이크업인가?
<laughs> 진짜 너무 오래됐다. 그 영상에서도 N 듀오를 썼었는데 진짜 질문이 많았고요. 이 N 솔로도 착용하면 되게 묘하게 예쁘거든요. 이 시리즈 중에서는 N 솔로랑 N 듀오를 추천합니다. 정말 묘하게 몽환적 있게 되게 예쁜 컬러예요. 요거는 N 브라운이고 요건 N 초코인데 N 브라운이 살짝 더 직경이 큰 느낌이고요. N 초코가 조금 더 진해요. 두 개 다 약간 개눈이긴 한데 그나마 N 초코를 더 추천드립니다. 엄청 직경이 커가지고 부담스러울 수도 있는 그 정도의 직경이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꼭 확인하고 구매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또 앤365에서도 추천하는 게 이 N 그레이인데 겉에는 브라운이고 안에는 그레이 컬러예요. 근데 겉에 있는 브라운이 약간 쿨 브라운이라서 웜 톤이 낄 수 있는 그레이 렌즈이면서도 약간 쿨 톤이 낄 수 있는 브라운 렌즈 그런 느낌의 렌즈라서 진짜 오묘하게 정말 예쁘거든요. 이게 또 그래픽 라인이 뚝 떨어지는 게 아니라서 굉장히 자연스럽고요. 하루 쓰고 버리는 것보다 약간 데일리로 계속 착용할 수 있는 그런 렌즈로 추천드립니다. 이것도 정말 오묘하게 정말 예뻤어요. 네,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렌즈통을 다 비워가지고 지금 렌즈 리뷰를 다 끝냈는데요. 제가 이거를 기억하고 있다는 것도 신기하긴 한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추천하는 렌즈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는 정말 정말 감사할 것 같고, 만약에 렌즈미나 렌즈스토리 제품 궁금하신 분들은 전에 올렸던 영상 참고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너무 힘드네요. 또 많이 많이 모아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좋은 리뷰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이렇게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말고 눌러주셔서 다음 컨텐츠도 같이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댓글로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